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장을 위한 특별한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속의 작은 우주, 장 건강을 책임지는 마법 같은 음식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인데요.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해 줍니다. 이런 식이섬유는 채소, 과일, 통곡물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니 매일 챙겨 먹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발효식품은 유산균과 같은 유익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는 김치, 된장, 요구르트 등이 있습니다. 특히 김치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인데요. 김치 속에 풍부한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된장 역시 발효 과정을 통해 영양 성분이 더욱 풍부해지고 소화 흡수도 잘 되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에 좋은 음식들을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사과, 바나나, 귀리, 견과류 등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늘, 양파, 부추 등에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유익균 증식을 돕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은 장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여러분 모두 건강한 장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